방사선학과
지원 연수 있는데 나중에 경기 입장하기 전에 네 명은 그냥 조금 대기하다가 입장하지 말고 대기하다가 쭝딩이한테 통해서 나중에 출발하면 된다라고 통해서 드리면.
상관없잖아. 아, 저기 여기 나중에 막걸리랑 물담. 아 저기 저기 근처 여기 있으면 하나 둘 셋. 돈 올릴 거야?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삼 일 오륜골 체육대회 개원을 선언합니다.
바뀌었어요. 위치 바뀌었어. 손 꼬지 마세요. 준비. 레디. 승리. 둘, 하나, 둘. 공개합니다. 엠비티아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야, 감정 실린다. 감정 실린다 이제.
저희 학과가 매년 저 줄넘기로 우승을 차지했었습니다. 올해도 빠질 수 없습니다. 올해도 우승을 차지하고야 말겠습니다.
어? 줄넘기 꼭 일 등 하겠습니다. 파이팅!
자, 우리 각 우리 결승 진출하신 분 모여주세요.
아, 우리 할 수 있다. 남자는 자신감!
자,
십 초! 자, 하나 돌아보세요. 오, 사, 삼, 이, 일. 자, 저한테 알려주세요. 몇 개인지. 여기 어디예요? 방사선 서른여섯 개. 어, 어디? 소방 스무 개. 어디? 연합 스물아홉 개. 물치 서른한 개. 일 등! 이 등! 삼 등, 사 등, 네. 연합 삼 등.
네, 저는 롯데자이언츠 응원단장을 맡고 있는 조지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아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롯데자이언츠 응원단 우리 치어리더분 중에 한 분이 바로 이 부산 가톨릭대학교의 학우입니다. 아, 학우입니다, 학우.
안녕하세요. 롯데자이언츠 치어리더 오신희입니다.
방사선학과 이 학번으로 재학 중이고요. 저는 부산가톨릭대학교의 자랑입니다.
홈런 날려줘 멀리 날려줘 승리 향한 이름 최강의 롯데.
박찬호 귀엽다.
네. <laughs> 오늘 날씨도 좋은데 우리 다, 다 같이 즐겁게 즐깁시다. 방과 화이팅!
자, 오 초!
자, 영상 찍어라. 자, 우리 방과하세요. 다 같이 방과 화이팅!
큰 소리로. 다음 우리 배드민턴 네 우승하는 우리 방사선학과입니다.
빨간 네, 우리 학장님 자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준우승 방사선.
부산가톨릭대학교 하나, 둘, 셋! 박수!
오늘 다들 고생 많았는데 정말 열심히 해줘서 너무 고맙고 준우승 이런 만큼 방사학과 정말 화이팅 많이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오케이, 오늘 점심 기억하자. 맛있겠다.
야, 매수요. 이제 빨리.